응?
썬더보이, 뭐 하고 있었어?
응? 아, 오늘의 대결을 생각하고 있었어. 좋은 게임이 없을까? 도와줘, 레인걸!
썬더보이가 공을 던지고 있었으니까.
아! 어? 생각났다! 오늘의 대결!
뭐든 말해! 레인걸은 다 준비가 되어 있다고.
번개처럼 빠른 날 이길 수 있겠어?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하는 거니까.
좋았어!
좋았어!
대결이다!
대결이다! 오늘의 대결은?
오늘의 대결은 탁구공 다트. 탁구공을 접시콘 과녁에 던져 더 높은 점수를 얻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야. 과녁마다 점수가 다르니까 높은 점수가 있는 과녁에 탁구공을 넣는 게 유리하겠지?
대결!
대결 날씨 히어로즈!
날씨 히어로즈!
자, 준비된 공은 총 5개. 썬더보이는 이 파란색 공을 저기 100점에다가 넣을 거야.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가 아니고 <laughs> 플러스 100점에다가 넣을 거야. 내가 먼저 던져볼게. 자, 자세를 잡고 슝, 슝. 아, 안 들어갔다.
아! 아쉽다.
자, 썬더보이의 두 번째 도전.
슝, 슝.
슉! 슉!
와!
아, 또 안 들어갔다.
썬더보이 화이팅!
이번에는 땅바닥에 이렇게 튕겨서 넣어볼까? 바닥을 튕겨서
튕겨서 안녕. 튕겨서 안녕. <laughs>
100점! 100점!
썬더보이 할 수 있어. 조금만 힘을 내봐.
자, 이번에는 위로 슝, 슝 던져서 빵점!
<laughs>
<laughs> 자, 이번에 레인걸이 해봐.
벌써 내 차례야? <laughs> 아, 그래. 레인걸은 꼭 한 개라도 넣고 말 거야. 친구들 같이 응원해주세요.
레인걸 어디 넣을 거야?
나는 말이지 플러스 50점을 향해서 넣고 말겠어.
마이너스 50에 들어가면 재밌겠다. <laughs>
아니야, 열심히 응원해줘.
알았어, 레인걸 화이팅!
자, 그럼 나의 첫 번째 공. 하나, 둘, 셋, 셋.
오!
아, 너무 아쉽다.
<laughs>
근데 나 꽤 명중률이 높은 것 같아.
오, 레인걸 화이팅, 화이팅!
레인걸의 두 번째 공입니다. 하나, 둘. 이게 손목에 스냅을 이용해야 돼. 스냅을.
스냅,
하나, 둘, 셋, 셋.
셋, 셋.
와! 마이너스 100점!
잠깐만! 하지만 플러스 100점을 넣으면 만회할 수 있다고.
남은 공이 몇 개야, 레인걸?
총 3개 할 수 있어!
오! 3개나 남았으니까 플러스 100, 플러스 50, 플러스 10 넣으면 되겠다.
<clears throat> 좋았어. 간다. 하나, 둘, 셋.
오!
아! 아, 너무 아쉬워.
레인걸 화이팅!
하나, 둘,
둘,
내 마지막 공이야. 자, 간다. 하나, 둘.
하나, 둘.
아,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진짜 너무 아쉬워.
레인걸은 마이너스 100점. 이번 대결은 썬더보이 승리. 짜잔! 이번 대결은 이 종이를 뽑아볼 거야. 이 종이에는 미션이 있는데 이 미션은 게임이 끝날 때까지 비밀이야.
너무 재밌겠다. 나는 가운데 있는 요거.
가운데.
나 먼저 보여주고 올게, 친구들한테.
알겠어. 이번에도 썬더보이는 100점을 공략할 거야. 자, 공을 슝, 슝.
아!
레인걸 어떻게 하면 잘 넣을 수 있어? 거기 마이너스 100점에 들어가는 거 아니지?
지난 슬픈 얘기 하지 마.
그러면 레인걸이 알려준 방법대로 이렇게. 안 되겠다. 나 1점이라도 넣어야겠어.
<laughs> 썬더보이 좀 더 슉 집중을 해봐.
슝! 집중하자. 집중해서 1점! 1점!
아, 아쉽다.
아, 왜 자꾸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야? 레인걸, 어디에 넣으면 좋을까?
글쎄, 일단 한 개라도 넣어보는 건 어때?
이제 공이 하나 남았어. 도와줘요, 친구들. 오!
그러면 썬더보이 1점!
1점!
짠! 이번에는 반드시 100점에 넣고야 말겠어. 하나, 둘, 슝!
와!
아, 레인걸 또 100점에 들어가는 줄 알고 심장이 쫄깃쫄깃해졌어.
마이너스 100점 전문가 레인걸!
<laughs> 하나, 둘,
셋!
셋, 셋.
오!
나 드디어 플러스 1점이야!
레인걸 1점!
이번엔 친구들의 힘을 모아볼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아, 너무 아쉬워!
생각보다 어려워.
하지만 아직 2개 남았다고, 2개.
할 수 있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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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잠깐만! 아, 이거,
아, 이거 던진 거야. 던진 거야, 이거.
아니야. 한 집. 자, 간다.
어! 어! 마이너스 100에 또 들어갈 뻔했잖아.
또 한 개밖에 없어.
레인걸, 일부러 자꾸 마이너스에 넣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았어. 친구들, 내가 보여줄게. 알겠지?
알겠어.
<laughs> 자, 간다. 하나, 둘. 레인, 슛, 슛.
오! 레인걸이 또 마이너스 100점에 넣었어요. <laughs>
하지만 괜찮아. 썬더보이한테 어떤 아이템이 있을지 아직 모르잖아.
자, 그러면 우리 아까 뽑은 미션을 한번 공개해 볼까?
레인걸이 뽑은 아이템은 짜잔! 상대방 점수 마이너스 50점!
그러면 내가 1점에 공을 하나 넣었으니까 1에서 마이너스 50점을 하면 마이너스 49점이네.
어렵다.
짜잔! 썬더보이가 뽑은 미션은 최종 점수 곱하기 2.
썬더보이가 1 빼기 50 해서 마이너스 49점? 이었으니까
썬더보이가 마이너스 49에서 곱하기 2를 하면 마이너스 98점이야.
우리는 다 마이너스 게임이네. <laughs>
맞아. 우리는 마이너스 게임을 했어. 레인걸은 몇 점이었지?
나는 마이너스 99점이었어.
그러면 마이너스 99 대 마이너스 98로 썬더보이가 승리했어.
우와, 1점 차이 완전 아슬아슬했다. 대결 날씨 히어로즈.
대결 날씨 히어로즈.
오늘 썬더보이와 레인걸이 대결한 탁구공 다트 게임은 눈과 손의 협응력을 쑥쑥 기르는 데 도움을 줘요. 친구들도 엄마, 아빠, 친구들과 함께 해보면 너무 재밌을 거예요. 아차, 오늘 게임에서 중요한 건 뭐라고요?
게임에서 진다고 화내지 않기!
맞아요. 게임에서 졌다고 화내면 안 돼요. 그럼 우린 다음에 더 재밌는 대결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